서울 세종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서울에서 경기 남부에 위치한 용인과 안성까지 차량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되면서 약 30분에서 40분대에 이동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IC와 JC를 포함하면 총 12곳이 개통되었습니다. 이번 개통의 시작점인 남구리 IC, 그리고 서울의 첫 나들목인 강동고덕 IC가 있습니다. 그 아래는 초이 IC, 그리고 수도권 제1순환선을 갈아탈 수 있는 서하남 JC를 지나면 오포 IC, 북용인 IC가 나옵니다. 그 아래 북용인 JC에서는 수도권 제2순환선으로 갈아탈 수가 있습니다. 용인 JC에서는 영동고속도로로 갈아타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번 개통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지만 저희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IC 중 하나인 남용인 IC는 2025년 12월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하이닉스로 진입이 가능한 도로는 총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천리와 묵리에서 넘어오는 318번 도로, 두 번째는 백암에서 들어오는 318번 도로, 세 번째는 사암리에서 들어오는 57번 도로, 네 번째는 17번 도로에서 들어오는 보개 원삼로, 다섯 번째로는 안성 북가현리에서 들어오는 57번 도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도로를 이용해서 SK하이닉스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러 개의 도로가 연결되어 있지만 수많은 공사 차량과 일반 차량, 그리고 자재 운반 차량들은 결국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남용인 IC를 나오면 318번 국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318번 국도를 타고 SK하이닉스 정문까지는 약 2km이고 팩공장 1기 방향까지는 약 2.3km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워낙 가까운 거리라서 이동 시간은 약 3에서 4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남용인 IC가 개통되지 않았기에 현재로서는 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 원삼면에서 북쪽 방향에 위치한 양지 IC를 주로 이용해서 17번 국도를 타고 원삼으로 진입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평소에 17번 국도는 일반 차량과 화물차들의 통행량이 상당히 많아서 출퇴근 시에 붐비는 도로입니다. 게다가 팩공사가 시작된다면 양지 IC에서 17번 국도를 이용해서 원삼으로 유입되는 차량들은 더욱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남용인 IC가 개통이 된다면 차량의 통행량은 크게 분산이 될 것입니다. 가장 최단거리인 남용인 IC를 주로 이용할 수밖에 없고 318번 국도가 지금 확장 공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주 이동 동선이 될 것입니다. 통행량이 크게 증가할 것이기에 이 주변의 토지들의 수요 또한 증가할 것입니다.